뚜뚜루루뚜뚜뚜뚜 뚜따라라따따. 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니입니다. 오늘은 나이프 이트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오, 오, yummy. 오, 사과바구니. 오, it's very good. 네, 제가 그리고 이게 애플 팬케이크인가? 그건가 뭔지 아무튼 그걸 깨서 제가 사과 이거를 얻었습니다. 이 칼이 좀 잘 쓰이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 어쨌든 우선은 한번 깨보도록 하죠. 했죠! 아! Revive 따윈 하지 않아. 난 뚜니잖아. 어허! 나도 revive 해야 돼, 이건. 네, 제가 좀비를 진짜 깨고 싶어요, 너무. 제가 지금 이 21단계에서 지금 제가 한 달을 머물고 있었거든요? 아닌가? 한 달은 아니고, 한 2주일? 일주일은 아니고 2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 14일 동안 제가 21단계를 벗어나지 못했는데요. 뭐지? 또 revive를 안 해야 될 것 같은. 뭐야! 뭐야! 하! 이게 뭐야! 헐! 이럴 수가. 나도 몰랐는데? 아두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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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겐, 두겐, 아두겐, 두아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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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두겐, 두아겐. 아, 이런 좀비 녀석. 나 또 깨져야겠구만. 네, 그리고 네, 어떤 형아가 그 뭐지?
이거 21단계 좀비를 딱 한 칸 남기고 깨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빨라요. 빈틈이 안 보여요. 빈틈이 안 보여서. 빈틈. 그깟 빈틈 가지고 안 보여서. 어? 아, 이게 어쩔 수 없었어. 이게 빈틈이 한 곳이 있는데 그쪽을 도저히 양보해주지가 않아. 그래서 결국 제가 한번 그냥 속 시원하게 누르라 했더니 눌렀어요. 근데 결과는 안 좋았어요. 아! 뭐야 이거. 아우, 잔인해. 무서운데? 아! 공짜로 다운받기? 뭐 해볼까요? 재밌을 것 같은데. 뭐지? 에이, 이런. 이건 안 됐나봐요. 하하, 도둑, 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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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하네요? 그래도 뭐 무시하죠. 무시! 아, 뭐야? 방금 두 칼이 날아가서 두 칼이 떨어진 것 같은 걸 봤는데. 어쨌든 한번. 어? 오, 방패 쉴드. 아, 이게 렉이 너무 걸려서 요즘. <clears throat> 아, 22단계 가고 싶어. 예전에 제 친구 권우찬이라는 애가 걔도 나이프히트 지금 26단계거든요. 이상하게. 근데 제 폰으로는 잘 못 깨고, 그 뭐지? 걔 폰으로는 엄청 잘 깨요. 지금 26단계예요. 저도 26단계로도 꼭 해야 돼, 이거. 이 바이블을 꼭 해야 해! 깜짝이야. 이거 재밌는데. 이름표로. 쫑쫑쫑! 뭐야? 통하지가 않아! 이런 무서운 것들. 아! 그거 안 주나? 그 뭐냐. 그 가는 그 뭐지? 이상하게 아무튼 생긴 거. 이거 어떻게 공격하지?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빈틈이 보이지 않아. 오케이. 우와! 내가 이겨! 어! 또 부서졌어. 아, 난 죽지 않아. Oh yeah! 네, 근데 재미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뭐 심심할 때 해도 되겠네요, 저건. 쓱, 쓱. 이런. 안 돼! 이럴 수가. 랜덤이다. 이거 랜덤으로 되는 거 좋은데, 이거. 와우, 랜덤. 쓱. 랜덤 칼. 쓱. 저건 좁은 공간에 넣어야 좀 좋은 건데. 이거 드라이버 칼. 마그마 칼. 내가 좋아하는 칼 나왔었다. 아까 사과 칼. 이건 뭐 한 칸씩 넣어도 되네, 이거. 잠깐만, 이거 약간 좀 뭔가 좀 좋은 기능 같은데? 우리의 노력들이 이제 담은 것이다. 잠깐만, 이거 깨겠는데? 이거 아! 와우. 띠그리링 띠그리링 띠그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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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 뜨거뜨거. 와, 야, 근데 이거 약간 좀 의외로 좀 좋은데? 잠깐만, 나 이거 빈틈이 없는데? 와, 깼다!
깼다! 드디어 21단계에서 벗어났다. 지옥의 21단계였어. 야, 이게 은근 효과가 있네. 와. 아유, 이건 천천히 해야겠다, 이건. 와, 저기 칼 봐봐. 똑같은 칼이 두 개나 꽂혔어. 아니, 저 칼은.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이건 2단계에 불과하니까. 뭐, 보지. 에메랄드네? 띠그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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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그링. 찡찡찡찡, 뚜구뚜구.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나 이 칼 얻고 싶다, 이 칼. 오, 멋있는데? 깐지난다, 이거. 와, 깐지나. 보스 얼굴 좀 보자. 잘 되는데? 어, 뭐야. 좀비. 근데 좀비가 좀 무서워하는데, 부산행 또 공포증이 제가 있어서. 저거 왜 이렇게 쉽지? 얘 칼 좋은데? 야, 은근 이거 좋다. 근데 이 좀비 보스는 되게 칼이 많네. 어? 저건 당연히 불가능한 건 거야. 아. 시청자분들을 위해 저런 더러운 광고를 제가 치워버렸습니다. 네, 근데 제 눈은 썩었어요. 아, 저걸 이제 금지할 수가 없어갖고.
제 눈이 썩었어요. 이상한 거 봤어, 나, 순간. 그 약간 좀 야한 광고 있잖아요, 그거. 그 뭐지? 말하기 싫어. <laughs> 뭐야? 깜짝이야. 아, 저기서 또 이상한 거 나왔다. 저기 약간 초록색 여잔가? 그 누군가. 그 여자가 좀 가슴발을 내밀었어요. 그래서 좀 여러분은 조심해야 될 것, 왜 나가! 네가 왜 거기에 나가냐? 그것이 궁금하더라. 아, 도다. 슥. 스스슥. 아, 그냥 랜덤이 좋은 것 같네요. 이거 좋은데. 이건 뭐 안심하죠, 이건. 와우! 이거 누가 이길까요? 재밌다, 이거. 아! 아, 나 그거 했어야 되는데. 그 뭐냐. 됐다. 그 칼 랜덤. 랜덤. 랜덤으로 뽑히는 게 이게 예쁘다, 되게, 근데. 내가 오늘 뽑은 칼이다, 저거. 쓱, 뭐지? 그 콜라 뚜껑이랑, 저거는, 아, 오, 칼 진짜 예쁘다. 랜덤이라서. 쓱, 쓱, 아, 괜찮아. 이게 은근 좀 빨라서 조심해야겠다, 이거. 칼은 별로 그렇게 많진 않지만. 예, 그래도 보스 할 때는 조심조심, 또 조심. 오! <laughs> 저걸 넣었다니. 오! 나 왜 이러지, 오늘? 빵! 좀비 피. 오, 이건 revive 해야지.
Everyone agrees I have the best tapping skills, the very best.
이게 뭐야?
I tap to open the best businesses. I tap to make the most money.
뭐라는 거야?
I tap to build the hugest buildings. They're tremendous. Only a loser wouldn't want easy money. Get tapping today.
Money는 돈인데?
아무튼 재미없는 광고였어. 아! 야, 거기에서 칼이 왜 나가지? 렉 걸리네. 렉 걸려서 은근 빡쳐. 이것도 라이더의 영향을 받은 건가? 아, 니마! 나 오늘 왜 이래? 이번 판만 하고 마칠까요? 아, 한 판만, 한 판만. 1년 뒤. 아니, 한 판만. 한 판만.
한 판만. 난 이거 good이야. 근데 깨지를 못하잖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슥, 슥. 아, 아직이야. 아직 남아있어. 아, 아니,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이 광고는 또 뭐야? 와우. 와, 이분도 기록해. 네, 오버워치 안 합니다. 그냥 뭐, 그 뭐지, 애들이 뭐 말하고 다녀서. 오! 감이 좋아? 감이 안 좋나? 한 판만! 이거 꼭 내가 깨고 싶어! 하나님, 부처님, 한 번만 깨게 해주세요. 여러분, 진짜 한 번만 하겠습니다, 진짜. 이러면서 저 시간 끄는 건 싫어해요. 아, 이거 좀 깨자.
아, 진짜 왜 이러지?
이라 모르겠다. 뭐지? 걸 왠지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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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아니! 똑같은 칼 나왔네. 아, 저거 용암 칼 나왔네. 똑같은 거. 한 판만! 진짜 나 이거 진짜 한 판만, 한 판만이다. 진짜 한 판만. 진짜, 진짜, 내 진짜 끝낼게. 한 판만, 진짜 한 판만. 내가 진짜, 진짜, 진짜. 내가 모든 것을 걸게, 진짜. 제발 한 판만, 한 판만, 한 판만. 한 판만. 한 판만, 한 판만. 아, 진짜 한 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진짜 딱 하나, 진짜, 진짜. 진짜. 아, 나 이러면서. 와, 나 시간 확인하는데. 내 걸림. 뽀뽀뽀뽀. 잠깐만, 아까랑 뭔가 똑같은 게임인 것 같아.
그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이걸 여기다가, 이걸 와! 한 판만이다 진짜. 딱 한 번만 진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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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한 번만 진짜. 딱 한 번만 할게. 딱 한 번만 진짜 진짜. 딱 한 번만 진짜. 오케이 오케이. 진짜 진짜. 딱 한 번만 할게. 딱 한 번만. 어? 딱 한 번만. 이번 진짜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솔직히 보스 얼굴은 좀 보고 가야지. 오케이. 자, 이거 이제 걸리면 자, 솔직히 말해서 나 그만한다 진짜. 1년 뒤. 아, 한 판만 한 판만 더 할래. 한 판만. 저거 제발 제발 두 칸 남았다. 한 발. 어. 와, 이건 진짜 꼭 해야 돼, 이건. 내가 말했는데 진짜 이건 꼭 해야 된다, 친구들. 이건 진짜 꼭 해야 돼요, 이거. 뭐야, 나 20분 갔어, 대박. 쓱쓱쓱쓱. 파박 파박 파박. 빠밥. 아, 제발 저기다 꽃. 됐다. 아, 진짜. 이제 그만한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나이트 히트 게임을 한번 즐겨봤는데요. 아, 나 이거 몇 번 한 번만을 하는 거야. <laughs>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재밌는 컨텐츠.